Y는 fx의 그래프가 그림과 같다. 이럴 때 limit x가 마이너스 1, 자, 마이너스가 좌극한이죠. 마이너스 1 좌극한의 값. 자, 마이너스 1 좌극한이면요, 마이너스 1보다 작은 쪽에서 이렇게 가는 겁니다. 그럼 이 값을 대입하면은 y 값이 여기 나오겠죠. 여기서 마이너스 1쪽으로 가면 이렇게 y 값이 마이너스 2가 되겠죠. 그래서 극한값이 마이너스 2가 나오고요. 자, a는 마이너스 2입니다. Limit x가 마이너스 2, 자, 마이너스 2인데 플러스가 있죠. 즉 마이너스 2보다 좀 큰 쪽에서 가는 거예요. 마이너스 2 우극한. 근데 이것도 x가 아니라 x 플러스 3이네요. 그러면 마이너스 2에 3을 더해 보면은 1이 나오죠. 그럼 얘는 결국 1 우극한을 보면 되는 겁니다. 1 우극한. 그래서 1 우극한은 1보다 큰 쪽에서 1로 가는 거예요. 그러면 대입해 보면 이렇게 가겠죠. 값이 1이 나옵니다. 그래서 답이 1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